지귀연 판사 휴대폰 교체 관련해서 자, 아주 중요한 일이 있습니다. 띄워봐 주세요. 지귀연 판사는 구속 취소, 윤석열이 구속 취소를 간 청구 당일 이월 사일 휴대폰을 교체합니다. 윤석열 구속 취소 청구 당일 휴대폰을 기초, 교체합니다. 날짜가 바로 그 날짜예요. 다음 또 룸살롱 접대 의혹이 오월 십사일 있어요. 이틀날 오월 십육일 휴대폰 교체합니다. 이런데도 이런 지귀연을 그대로 두고 윤석열 구속 취소를 시킨 자가 누굽니까? 조희대 아닙니까? 이런 조희대를 우리가 청문회 안 합니까? 이런 조희대를 찾아가서 안 물어봅니까? 이런 조희대를 왜 실드칩니까? 한 번 더 이야기할게요. 자, 이게 바로 룸살롱입니다. 룸살롱 사진, 룸살롱에 앉아있는 지귀연이에요.
자, 자, 끝나세요. 질서 유지합시다.
오늘 나온 제보 제가 말씀드릴게요. 제보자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. 백만 원대가 넘는 비용 룸살롱 최소 스무 번 접대했답니다.
중지 좀 해주세요. 질서를 지킵시다. 증인들이 지켜보고 있어요.
최소 스무 번 접대했답니다. 최소 스무 번 접대하고, 그리고 어떤 룸살롱인지 물었더니 그 레이스, 어떤 룸살롱인지 물었더니 샤르망, 그럼 거기 예약해줘 라고 했더니 그 제보 변호사가 예약했고 가서 또 사진을 찍어온 게 바로 이 사진입니다.
외부인들 앞에서 질서 지킵시다. 시간 다 지났어요.
그런데 여기서 지귀연이 얘기합니다. 가서 술 조금 더 먹고 왔다고? 자, 그러면 지귀대하고 이 변호사하고 계좌 다 까봐야 하고 카드 다 까봐야 하고 카드에 안 나왔으면 접대 받은 거고 이 모든 사실 확인된 거 아닙니까?
위원장님이 좀 비웃잖아요. 그만하라고. 사선, 사선 위원님 자중하세요 좀. 맞습니다. 자중하세요.
이거 그대로 두고 윤석열 석방시키라고 하는 자가 누굽니까?
그만하세요.
조희대 아닙니까? 그런데 조희대를 감싸고 있습니까? 제가 마지막으로 한 번 더 묻습니다.
그만하세요.
조희대, 윤석열과 무슨 얘기했는지 내가 오월 이일 날 의혹 제기한 거 답변하세요. 조희대, 또 조희대가 이재명 사건 올라오면 다 처리하겠다고 하더니 끝내는 처리했어요. 이에 대해서 조희대 답변하세요. 이상입니다.